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시중에 나오는 일반 짤짜리 광폭이랑 저희 쥬얼리아 광폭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지금 보시면 이 와꾸 부분이 체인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적게 들어가거든요. 이런 건 체인을 좀 잡아주는 힘도 좋아야 되는데 이렇게 장식이 작아버리면 잡아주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음, 오래 착용하기가 힘들거든요. 근데 반면에 지금 이 체인은 보시면 비어 있어요. 꽉 찬 광폭이 아니고 이제 짤짜리로 빵을 크게 키워 놓다 보니까 굳이 이렇게 장식을 큰 게 필요가 없던 거죠. 근데 이 전체적으로 보시면 저희 쥬얼리아 체인 앞뒤 꽉 차 있고요. 고객님이 새로 리세팅 하신다고 보내주셨던 제품인데 보시면 체인 간격도 좁은 편은 아니거든요. 넓어요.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비어 있답니다. 와, 고객님이 비교하실 만할 것 같아요. <laughs> 저희 쥬얼리아 제품이랑 보시면 이렇게 체인이 디테일도 다르고 이 체인 간격도 저희 쥬얼리아 거랑 많이 다르죠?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해드리려고. 와, 지금 보시면 너무 비교 많이 되죠? 지금 짤짜리 광폭이랑 저희 쥬얼리아 제품 착용을 해봤는데요. 이렇게 보시다 보면 이 짤짜리 광폭은 이십 돈이에요. 이십 돈 광폭이고 쥬얼리아 거는 삼십 돈이거든요. 체인 모양 디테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벌어지지 않았어요. 촘촘하게 유지가 되는 게 보이실 거고요. 디테일적인 것 전체적으로 한번 싹 보시면 네. 어, 볼륨감 나쁘지 않아요. 저희 쥬얼리아 거도. 대신에 이 간격, 체인 간격을 살려놓고 나니까 훨씬 더 착용했을 때 느낌이 이쁘죠? 이렇게 짤짜리 광폭을 선택하신 고객님께서 아무래도 착용하시고 이제 외출도 다녀보시고 하시다 보니까 어떤 느낌이 더 이쁘고 혹은 불편한 단점도 있기 때문에 쥬얼리아한테 이렇게 연락 주신 거거든요. 너무너무 차이가 많이 나죠?